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암센터 진행을 맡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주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병원 혈액종양내과의 오충렬입니다.
교수님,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한 폐암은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
네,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다는 그 사실 자체보다도 어떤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지가 더 중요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돌연변이에 대한 표적 치료가 가용한 유전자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지에프알과 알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다는 것이 적절한 검사로 확인이 되면 면역항암제나 일반 항암제를 쓰는 것보다는 해당 표적 치료제를 투약하는 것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표적 치료제들은 대부분이 경구 약제이기 때문에 환자가 주사를 맞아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외래를 통원하면서 비교적 편하게 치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교수님, 그러면 표적 치료제란 무엇이고 어떤 약들이 있나요?
어, 표적 치료제란 암과 관련된 특정 유전자와 단백질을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약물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세포독성 항암제에 비해서 부작용은 적고 오히려 효과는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사용 가능한 대표적인 폐암의 표적 치료제는 이지에프알에 대한 표적 치료제인 어, 이레사, 지오트립, 타그리소, 렉라자와 같은 약들이 있으며, 알크에 대한 표적 치료제는 알렉센자, 알룬브릭, 로비큐와 같은 약들이 있습니다.
네, 유전자 돌연변이가 확인된 폐암의 경우에는 일반 항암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표적 치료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